아니, 아닌데? 이렇게 돌리면 서로 결합하면서 순수한 물에 전기가 통할까요? 지금껏 화학을 열심히 공부해온 누군가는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 아니, 아닌데? 순수한 물은 전기 안 통하는데? 라고 말하겠죠. 이유는? 전기가 통하기 위해서는, 전류가 흐르기 위해서는 전하를 띤 입자, 그게 이온이든 전자든 전하를 띤 입자의 이동이 있어야 되는데 순수한 물에는 이동할 만한 전자도 이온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전기가 통하지 않는다 라고 대답하겠죠. 정말 그럴까요? 전류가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확인하려고 준비한 실험. 증류수, 증류수, 순수한 물에 가까운 증류수, 가위, 냄비, 냄비 뚜껑, 소금, 맛소금. 그리고 이건 전류가 흐르면, 전류가 흐르면 전등에 불이 들어오는 뭐 그런 전류가 흐르는지 확인하는 장치. 해볼게요. 자, 얘를 먼저 이 가위의 금속 두 부분에 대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음, 전류가 흐르는구만. 냄비에도 음, 전류가 흐르는구만. 냄비 뚜껑 손잡이도 음, 전류가 흐르는구만. 그런데 유리는 아, 전류가 안 흐르네요. 그럼 요번에 증류수, 요 증류수에 한번 요 증류수에 한번 담가볼게요. 전류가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순수한 물에 가까운 증류수에 담그면 아, 안 들어오죠. 안 들어오죠. 고장났나? 확인 한번 다시 해볼까요? 안 고장났네요. 아주 잘 들어오죠. 근데 순수한 물엔 안 들어오네요. 음, 순수한 물엔 전류가 흐르지 않나? 그러면 순수하지 않은 요 소금이 들어간 물, 소금을 녹인 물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소금을 녹인 물, 요렇게 해서 잘라서 소금을 쭉 넣고 쭉 넣고 넣고 소금을 넣어. 막 넣어도 돼요. 왜냐면 유통기한이 지나도 한참 지났거든요. 유통기한이 지나도 한참 지났어요. 막 넣어, 막 넣어. 원래 실험실엔 이렇게 유통기한 지난 소금이 많지요. 아, 자, 아무튼 이렇게 넣어. 넣어, 넣어, 넣어. 넣어. 이것도 뭘로 섞지? 넣어. 아, 넣어, 넣어. 자, 대충 녹이고, 대충 녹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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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녹이고 해볼게요. 요번엔 전류가 아, 흐르네요. 그쵸? 어, 내가 다 가리네. 이렇게 안 가리게 해놓고 흐르네요. 아까 안 흘렸죠? 안 흘렀죠? 음, 이렇게 소금을 녹였더니 전류가 잘 흐르네요. 여기까지.
그럼 순수한 물은 전류를 흐르지 않아 라고 마무리 지을까요? 아니! 아닌데! 순수한 물에도 전류가 흐릅니다. 충분히 정밀한 측정기를 이용하면 대략 요 정도의 전류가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적은 양이죠. 그러니까 순수한 물은 전류를 흐르지 못한다, 순수한 물에는 전류가 통하지 않는다 라는 말은 틀렸고, 실은 전구를 켤 수 있을 정도의 전류는 흐르지 못한다. 이게 맞는 말이죠. 굉장히 미세한 전류는 흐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순수한 물에 전류가 흐를 수 있는 것일까요? 아까 얘기했던 대로 전류가 흐르기 위해선 전하를 띤 입자, 그게 이온이든 전자든 전하를 띤 입자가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그럼 순수한 물에 그 둘 중에 하나가 있다는 얘기네요. 도대체 어떤 전자 또는 어떤 이온이 있기에 전류가 흐를 수 있는 것일까요? 여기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가역 반응과 동적 평형의 개념이 나옵니다. 이 두 개념을 합치면, 합치면 순수한 물에 전류가 흐르는 이유를 이해할 수 있지요. 순수한 물, 에이치 투 오, 귀엽죠? 이 귀여운 미키마우스의 머리를 이렇게 돌리면 되는 이 귀여운 물. 이 귀여운 물들이 모여있는 물 분자 더미, 순수한 물에서는 드물게 이런 반응이 일어납니다. 물 분자와 물 분자가 서로 물속에서 충돌하면 모든 충돌이 이런 반응을 일으키는 건 아니지만 굉장히 드물게 이 충돌 결과 여기 있는 물에 이 물 분자에 있는 H 플러스 수소 양이온이 이 분자로 이동하면서 얘는 하이드로늄 이온이 되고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가 되고 얘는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굉장히 드물게 이런 반응이 일어나요. 이렇게 하이드로늄 이온과 수산화 이온이 물속에 존재하게 됨으로써 이온이 이제 만들어졌으니까 전류가 흐를 수 있죠. 이 이온이 이동함으로써요. 이렇게 순수한 물은 전류를 흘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반응은 정반응과 역반응이 동시에 일어날 수 있고 또 이 반응에 의해 만들어지는 생성물과 반응물의 양은 일정합니다. 즉 가역 반응과 동적 평형인 거죠. 우리는 이런 반응을 바로 물의 자동 이온화 반응이라고 합니다. 이십오 도씨의 물에서는 물의 자동 이온화에 의해서 약 십의 구승개의 물 분자 중에 한두 개 정도의 하이드로늄 이온과 수산화 이온이 만들어지죠. 십의 구승개 중에 한두 개요. 엄청 적은 양이죠. 물의 자동 이온화에 의해 만들어지는 하이드로늄 이온과 수산화 이온의 농도는 온도에 따라 결정됩니다. 어떤 온도인지에 따라서 이 둘의 농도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상수로 쓸 수 있어요. 온도에 따라 일정한 값이니까요. 상수로 쓸 수 있죠. 우리는 그 상수를 바로 물의 이온곱 상수라고 하고 케이더블유라고 씁니다. 그래서 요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실험을 통해 이십오 도씨의 순수한 물에서 이 케이더블유 이온곱 상수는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물속에서는 하이드로늄 이온과 수산화 이온의 농도가 항상 똑같겠죠. 그렇겠죠? 물 두 분자가 부딪히면서 하이드로늄 이온과 수산화 이온이 되니까 둘의 농도는 항상 똑같겠죠. 그래서 요런 과정을 거치면 이십오 도씨 물에서 수산화 이온의 농도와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가 각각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물의 이온화 상수 케이더블유는 온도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도가 변하지 않으면 결코 변하지 않아요. 이십오 도씨에서는 하이드로늄 이온과 수산화 이온의 농도의 곱은 항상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라는 거, 이걸 꼭 기억하고 있어야 해요. 여기 순수한 물, 이십오 도씨의 순수한 물이 있습니다. 그럼 이 안에 들어있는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는 얼마일까요? 우리는 알고 있죠. 이십오 도씨니까 케이더블유 이온화 상수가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일 거고, 그렇다면 아까 했던 계산 과정을 거쳐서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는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우린 H 플러스 수소 양이온을 이 물, 순수한 물에 확 풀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물에 들어간 H 플러스 이온과 H 플러스 이온과 물 분자가 서로 결합하면서 하이드로늄 이온을 만들겠네요. 그런데 하이드로늄 이온과 수산화 이온의 곱은 항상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니까 이십오 도씨에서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니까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가 높아진 만큼 수산화 이온의 농도가 낮아지겠네요. 요거 아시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입니다. 순수한 물, 이십오 도씨 순수한 물에 H 플러스가 포함된, H 플러스가 포함된 염산 에이치씨엘을 순수한 물에 풀었어요. 풀어서 우리는 그 물 속에 있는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를, 농도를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으로 만들었다 칩시다. 그러면 이 물 속에 있는 수산화 이온의 농도는 얼마일까요? 고민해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이십오 도씨의 순수한 물이니까 하이드로늄 이온과 수산화 이온의 농도 곱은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일 거고, 그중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가 방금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라고 했으니 자연스럽게 수산화 이온의 농도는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일 승이 되겠네요. 아시겠죠? 어렵지 않죠? 아, 아.